수천만의 생명을 앗아갔던 2차 대전이 드디어 끝이 나고 그동안 문명 사회를 뒤집어 놓았던 나치 독일 이제 정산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독일이 항복하고 4일후 5월 12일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독일군 고위 간부들 군 트럭에서 짐짝 마냥 내려집니다. 그리고 승용차 한 대가 대담하게 미군 기자회 정찰을 하는데. 예, 독일 공군 렌스. I 르만 e f 이었죠 o surrender to a fellow 나치 r m a n 제 발로 들어왔으니 말이죠. 그렇게 웃고 떠들며 즐기는 가운데 연합국 측은 패배한 나치 독일의 살아남은 전범들, 이 인간들을 심판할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시간 미국 powers, America, England, well, trial, so 이 인물 미 연방 대법관 판사 로버트 하워드 잭슨 you, 연합국 사계국은 이 나치 전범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국제 군사 재판을 준비합니다. 각 국가별로 검사와 수석 판사를 구성했는데 미국 측은 이 로버트 잭슨을 미국 대표 수석 검사로 임명하게 되죠. But we do need to suggest the scope of the crimes. I want this trial to be the first of many. Let's focus on existing law. What existing laws did the Nazis break? l y broke peace treaties, border treaties. Certainly, Geneva Convention and Hague Convention. Our task is to make s u r 그리고 그 재판을 받아야 할 전범 대상자를 선별하는데. 뭐, 죽은 사람은 제껴두더라도 당연히 그 링은 영순이었고, 각군 최고 지휘관들, 그리고 기타 고위 관료들, 라인업이 정말 화려합니다. 정모도 이런 정모가 없죠. 그냥 순박한 이웃집 아재들 같지만, 이들 모두 잔혹한 전쟁 범죄를 모의하거나 주도했던 이들이었죠. 루돌프 헤스, former d e 뭐 일일이 호명하면 밑도 끝도 없으니 다들 나치 돌격대, 친위대 최고의 간부와 장관 대사 같은 정치인 등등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 봤더니 총 21명. We orders, soldier, 가이텔 윈스님, 시작부터 명령드립 날려주시는데. 마지막으로 최종 보스를 만나는 앤드러스 수용소장 이렇게 전범 21명이 선택되고 4개국의 검사들이 모여 재판을 준비하는데 가장 큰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이 국가들의 형법 철학이 모두 제각각인데다가 특히나 전쟁 중 가장 많은 피해를 입었던 러시아. 20 million of my people w e 러시아는 최대한 독여를 쥐어짜내서 황폐화된 자국 재건에 보태보려는 의도가 있었고 반면에 미국은 정당한 재판을 강조하면서 서구 문명의 젠틀함과 우월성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있었죠. 사실 나치의 침략과 전쟁 범죄, 역사적으로 전례가 없던 워낙 거대한 사건이라 이 전범들을 처벌할 만한 마땅한 국제적 법규조차 없었던 시절 그렇다면 도대체 어떠한 법적 기준으로 이 새끼들을 처벌할 것인가 법이 없으면 죄도 없고 죄가 없으면 처벌도 없을 텐데 그렇다고 하나씩 불러내서 존나 팰 수도 없고 결국 승전국 대표들 1945년 8월 8일 부랴부랴 런던 헌장을 발표하면서 국제군사재판소를 설치하고 전범 대상자들의 처벌을 위한 협정을 체결합니다 기본적으로 런던 헌장은 그 범죄 행위의 책임을 국가보다는 개인에게 부여하도록 했는데 공직자라서 어쩔 수 없었어요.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하는 드립으로 슬쩍 빠져나가려는 개수작들을 애초부터 차단하려는 조항도 포함되어 있었죠. 일단, 범죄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첫째, 반평화적 범죄를 위한 공모죄. 둘째, 침략 전쟁을 계획하고 실행한죄. 셋째, 전쟁 범죄. 넷째, 반인륜적 범죄. 됐네. 재판장소는 지난 폭격 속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ten commandments in the same building where the nuremberg laws were to create the deprived old german jews of their rights this is the place to hold the trial first thing you must understand about these men is that they are war criminals it's to make sure that these criminals survive long enough to have that justice served 전범 21명은 연합군 초급 장교가 각각 한 명씩 파트너를 맡아 관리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 놈들 변호는 누가 맞죠? Nazi's Nazi's well, we right 이 재판, 당연히 승자가 패자를 심판하는 자리로 이미 기울어진 상태에서 시작된 재판이었지만 만일 서로 입장이 바뀌더라도 나치는 나치대로 유리한 주장을 할건 뻔한 일이었죠. 하지만 이 재판은 전쟁을 일으킨 주제에 패배한 당사자를 단죄하는 자리. Every to hang half the 드디어 유스티츠궁 인테리어 공사는 완료가 되고 재판정으로 변신합니다. 1945년 11월 최종 엔트리에 선정된 21인의 전범. 법정으로 향하면서 첫 번째 공판이 시작되었죠. 이번께 서로 얼굴도 보니 분위기 좋습니다. 재판은 미영 프로 각각 두 명씩 선출 총 8명이 판사를 맡고 국가별 네 명의 검사가 선임되었죠. Your opening address, please. The wrongs which we seek to condemn and punish have been so calculated, so malignant and so devastating. You will hear today and in the days ahead of the enormity and the horror of their acts. 전범들은 자신들 전쟁 범죄 증거 자료를 듣게 되지만 삐딱한 자세들 보아하니 자신과 무관한 듯 전혀 와닿지 않는 듯한 표정입니다. 당연히 이들은 그 범죄 행위에 대해 지시와 결제 사인만 했던 이들이었죠. very little evidence against us. I always suspected the British prosecutor was a Jew. Now I am hmm? sure. Yeah, 네, 아직 상황 파악이 안된것 같군요. 그 이후 살아남은 증인들이 소환되면서 조금씩 이들의 과거 행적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말로 듣는 것보다 제일 확실한 건 직접 보는 것. 우리가 익히 봐왔던 홀로코스트의 기록 필름이 처음 공개되고. 그 장면들이 바뀔 때마다 법정 모든 이들이 경악을 하게 되었죠. And then they showed that how it f i l m propaganda anyone can do it.라고 유체이탈 화법을 쓰는 괴링. 이똑똑했던 괴링은 잘 알고 있었겠죠. 아무리 모르세로 일관한들 이 재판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사실. 하지만 무책임하게 먼저 제가 되어버린 히틀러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었죠. We 괴령의 협박에 가까운 급발진에 마지못해 호응하는 전범팀들 이곳은 베링이라는새 권력자 중심의 또 다른 나치 소굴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또 다시 계속되는 공판. 이 전범들을 단죄하겠다는 의욕이 앞섰던 잭슨 검사 미처 흥분을 감추지 못했는데. 하지만 괴링은 너무나도 영리했습니다. 자신들의 사법 체제와 자신의 신념에 대한 논리를 일관되게 고수하던 괴링. 흥분한 잭슨 검사 침착한 괴링에게 말려들게 되었죠. 통쾌한 괴링. 반면 그 넘쳐나는 증거 자료를 갖고도 기선제압에 실패한 잭슨. Was a 예, 경솔했습니다. 일단은. 해배를 인정해야 했죠. 유대인 추방을 위한 뉴른베르크 법부터 다루기 시작했던 이 재판. 예상대로 피고인들, 난 몰랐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우리나라에선 원래 그래요 등등 다양한 드립들을 쳐날리기 시작했고 이 재판 절차가 부당하다는 이뭐니 변호인단의 치열한 방어와 개수작으로 논점이 3000% 빠질 뻔한 상황도 여러 번 있었지만 판사진들의 철벽 방어로 모두 기각되어 버립니다. 괴링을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사료 증거를 제시하면서 집요하게 추궁하고 답변을 이끌어내는 것. Did you not also a in 1940 ordering seizure of all Jewish property in p o l a n It appears to be. You ordered all other government agencies to cooperate with the SS in the final solution of the Jewish question, did you not? I did not know anything that took place or the methods that were used in the concentration camps later. You mean to say that you did not, and in your opinion, Hitler did not know what took place in the concentration camps? I was laying down the broad outlines of the German economy. The witness is excused. I am not finished. 자, 전범 무두머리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나머지 잔챙이 전범들, 억지로 주입받은 신념도 흔들리기 마련이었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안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l l i e s That is under the line! That is under t h 랬던것 n e That 정상으로 돌아온 세상에서는 차신들의 행위가 결코 용납할 수 없음을 깨달은 것일까요? I built gas chambers to accommodate 2000 inmates at a time. How many people did you dispose of in this fashion? Approximately 2 a million. 심지어 이번에는 파격적인 양심 선언도 나옵니다. As an important member of the leadership of the Reich, I share in the total responsibility for the disaster of the German people. But early in 1945, you actually made a plan to assassinate Hitler. What? <laughs> Because of what I viewed as his insane destructiveness. 알베르트 슈페어, 나치 군수부 장관으로 제3세계 건축물을 설계했고 전쟁 말 독일 산업 시설을 파괴하려는 히틀러의 명령을 거부하기도 했지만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전범 대상에서는 죄에 할수 없었던 인물. 들어가기는 하세요. 그리고 카이텔 원수 폰 시라우 돌격대 대장 한명한 한 명씩 고해 성사가 늘어갑니다. 물론 그저 남들이 저지른 죄인 마냥 자신들의 죄라고 절대 인정하진 않았죠. <목소리> 1946년 10월 전범 피고인들의 마지막 변론과 함께 최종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장성 피고인 알베르트 레더 원수와 카를 데니츠를 제외하고 괴링, 요들, 카이텔 모두 교수형 그에 기소된 정부 유직 피고인들 19명 중 자결한 로베르트 라이 제외하고 9명이 교수형 그중 나의 투쟁 대필자였던 루돌프 헤스 증거 불충분으로 종신형을 받고 양심 선은 군수부 장관 슈페어는 20년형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최후까지 히틀러에게 충성했던 헤르만 괴링 교수형이란 선고가 군인으로서 치욕이라 생각했었는지 스스로 퇴결합니다. 그렇게 전 유럽을 6년간 뒤흔들어 놓았던 주역들에 대한 단죄가 일단은 이루어지긴 했는데 이 니른베르크 재판 세월이 흘러 지금와서도 그 단죄 방식이 논란이 되고 있고 당시 연합국 또한 전쟁 범죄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는 없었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나치 독일의 침략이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했으며 그 전쟁의 동기가 역사적 사회적으로 무엇이든 간에 물리적으로 직접 무게를 들고 침략과 불필요한 살상을 저질렀던 당사자는 바로 나치 정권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었죠. 이 재판 역시 그 침략 전쟁을 중점으로 진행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러한 단주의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면 앞으로 인류가 또 다른 비극을 맞이할 경우 그 새로운 가해자들이 또다시 지속적으로 재생산되면서 면죄부를 얻을 수 있는 여지를 가질 것이고 인류 스스로를 무한반복 수행으로 몰고 갈 수도 있겠죠 역사의 심판대 앞에 서자마자 집단 기억상실에 휘말렸던 어떤 인간 군상의 단죄에 관한 이야기 뉴름베르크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수제로 펼쳐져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